빙하 패드란 별칭이 왜 지어졌는지 느껴질 만큼 이 눈가 쪽의 잡티가 조금씩 옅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속눈썹 연장했어? 속눈썹에 뭐 발랐어? 진짜 요거는 활용도 과학! 곰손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치트키템이에요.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곰손도 금손이 될 수 있는 메이크업 치트키템들을 가져왔는데요. 정말 한 끗 차이로 예뻐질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퓨전씨의 포스트 알파 쿨링 패드예요. 여름에 화장이 자꾸 들뜬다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피부 열감이 올라가게 되면 화장이 잘 먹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 전에 이 피부 열감을 내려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셀퓨전씨의 쿨링 패드인데요. 빙하 패드란 별칭이 왜 지어졌는지 느껴질 만큼 쿨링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패드를 붙인 쪽과 붙이지 않은 쪽의 피부 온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요즘 화잘먹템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볼 쪽에 붉은기랑 자잘한 좁쌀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패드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붉은기랑 자잘한 좁쌀이 조금씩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많은 패드들 중에서 이 셀퓨전씨의 쿨링 패드를 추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에센스 양이에요. 반 이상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살짝만 기울여도요, 이 에센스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요, 패드가 담가질 정도예요. 이렇게 찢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패드고요. 붙이자마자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비멘톨 쿨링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극적인 쿨링감은 아니고요, 은은하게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빙하수 이만 오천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어서 진정 케어도 해주고요. 그리고 또 알란토인, 판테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패드 하나로 팩한 것 같은 수분감을 줘요. 바쁘더라도 딱 삼 분만 투자해서 이 패드로 베이스 메이크업의 스킬을 상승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스알엑스의 더 비타민씨 이십삼 세럼이에요. 뭘 발라도 화장이 잘 먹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베이스 치트키템이에요. 진짜 얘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요, 이 피부가 쫀쫀해지고 깐달걀 피부가 돼요. 광채나는 피부 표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얘를 거의 한 통을 다 비워가고 있는데 이게 사실 미백 잡티 세럼인데요. 저는 피부결의 효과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제가 얘를 사용하면서요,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맑아지면서 피부결이 쫀쫀해지다 보니까요, 메이크업을 했을 때도 피부 표현이 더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이요, 비타민 유도체보다 강력한 흡수력을 지닌 순수 비타민씨를 이십삼 퍼센트 고함량 함유한 제품인데요. 그래서인지 일 회 사용만으로도요, 피부 컨디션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 테스트 했을 때부터 와, 이건 좀 다르다 라는 게 딱 느껴졌어요. 약속이 있는 전날이나 메이크업이 좀 잘 됐으면 하는 전날에 홈 케어 기기를 이용해서 흡수력을 조금 더 높여주세요. 그렇게 사용해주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죠? 그러면요, 안색이 환해진 느낌으로요, 메이크업을 정말 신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씨 고함량 제품이라서 자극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그랬는데 진짜 그 편견을 깨준 저자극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햇빛이 세다 보니까 눈가 쪽에 잡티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이 세럼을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까요, 이 눈가 쪽에 잡티가 조금씩 옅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제품을 사용을 하면 할수록 피부가 쫀쫀해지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탱탱해진다라는 말이 이런 느낌일 거예요. 여기 안에 항노화에 탁월한 비타민C, 슈퍼비타민 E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향료도 포함되지 않아서 비타민 특유의 향이 나는데요. 인공 향료를 포함하지 않아서 믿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성분, 효능, 가격 모든 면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요, 팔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이 기획 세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비타민C 이십삼 세럼과 풀피 프로폴리스 마스크 한 매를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 나는 피부 화장이 정말 안 먹는다, 또 잡티와 칙칙한 톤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세일 기간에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비에이치의 브로우 쉐이퍼예요. 요거는 브로우 치트키템인데요. 눈썹의 결만 살짝만 정리해줘도요, 진짜 한 끗 차이로 예뻐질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느 순간부터는 메이크업 할 때 꼭 챙겨서 하는 게 바로 이 브로우 픽서인데요. 저는 눈썹이 아무래도 좀 진한 편이다 보니까 이런 브로우 제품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요, 메이크업이 굉장히 진해지고 인상도 진해지고 약간 남성스럽게 메이크업 표현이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픽서를 딱 발랐는데 하얗게 가루가 뭉쳐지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예민하게 픽서를 고르는 편이에요. 이 gbh 브로우 제품은요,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극찬을 할 수밖에 없다. 얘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도 굉장히 작죠. 그래서 더 정교하고요, 진짜 깔끔하게 픽싱되고요, 뭉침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무엇보다 곰손들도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또 이런 제품은 고정력을 또 안 따질 수가 없잖아요. 픽싱이 진짜 잘 돼요. 고정되고 나서 막 하얗게 가루가 생기는 것도 전혀 없고요. 부족한 점을 찾아볼 수가 없는 제품이었어요. 이 브로우 치트키템 하나로요, 탑에서 브로우를 받은 것 같은 눈썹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엔트로피의 래쉬 부스터 세럼이에요. 요거는 속눈썹 치트키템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고 지인들을 만날 때마다 속눈썹 연장했어? 속눈썹에 뭐 발랐어? 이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저도 이거를 발견하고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제가 유월 초에 이 속눈썹 펌을 했었거든요. 속눈썹 펌이 사실 초반이랑 한 삼 주까지는 좋은데 한 달이 지나고 나면요, 속눈썹이 좀 약해지면서 아래로 처지는 애들도 있고 약간 구불구불하게 되는 속눈썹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발랐을 때 굉장히 안 이쁘게 발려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그런 찰나에 제가 이 제품을 만났습니다. 요거는요, 마스카라가 아니고 속눈썹 영양제인데요. 컬러가 블랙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요, 마스카라 대신에 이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요, 진짜 마스카라 한 것 같은 그런 속눈썹 연출뿐만 아니고요, 저같이 속눈썹 펌을 했거나 아니면 불고대로 속눈썹 속눈썹이 얇아진 그런 속눈썹에 영양관리까지 해줄 수 있는 멀티템이에요. 그리고 또 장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떤 마스카라를 발라도 저녁에 이 유분기 때문에 너구리 눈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스카라를 사실 바르는 거를 굉장히 좀 싫어하긴 해요. 근데 이 제품은 너구리 되는 게 거의 없어요. 엄청 깔끔하고 지속력도 좋아요. 그리고 또 얘가 미온수에 지워지는 washable 타입이고요. 사용을 하실 때 딱 이렇게 빼서 입구 쪽에서 이렇게 양 조절을 해주시고 나서 또 하나 팁을 말씀드리자면 속눈썹 안쪽에는 이렇게 컬링을 해주고 그리고 끝에 쪽 있죠? 끝에 쪽은 눈두덩이 쪽에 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끝에 요 솔 있죠? 요걸로 하나하나 이렇게 발라주면요. 속눈썹 붙인 것처럼 컬링이 되면서 너무너무 깔끔하게 꾸덕하게 발리지도 않고요. 뭉침 없이 진짜 한 올 한 올 예쁘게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속눈썹 바른 스킬이 확 올라가게 되는 그런 메이크업 치트키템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비브라운의 미니 롱헤어 크림 섀도우 스틱이에요. 요거는 애교살 치트키템인데요. 진짜 요거는 활용도 갑, 곰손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치트키템이에요. 제가 다른 거는 안 해도 애교살 메이크업에 약간 집착하는 편인데 요 애교살 메이크업을 해야지 요 중안부가 조금 짧아 보이는 거 다들 아시죠? 중안부가 좀 짧아져야지 동안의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도 사용을 할 때마다 지인들이 이 눈 쪽에 뭘 발랐냐 정보를 너무너무 많이 물어봤던 제품이에요. 저는 애교살에 바르는 제품은 스틱 제품이 제일 편하기도 하고요. 이 컬러는요. warm tone, cool tone 모든 톤 상관없이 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이렇게 슥슥 바르기만 해도요. 굉장히 잘 펴발라지고요. 은은하게 표현이 돼서 데일리로 사용을 해도요. 과하지 않으면서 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발랐을 때 눈이 확 커지는, 그리고 되게 반짝반짝 펄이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눈가에 딱 픽싱이 돼서 지속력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얘를 왜 추천드리냐면요. 눈가 쪽이 또 예민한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여기 안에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랑 비타민 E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민감한 눈가 피부를 보호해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미니 사이즈예요. 바비브라운이면 사실 명품 브랜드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살짝 있잖아요. 하지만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도 조금 착합니다. 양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랜 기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잘 샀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펄감의 퀄리티와 컬러감이 정말 고급져요. 고급지면 사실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 구매하시면 후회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애교살 치트키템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정말 한 끗 차이로 메이크업 스킬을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